중국은 세계에서 가장 큰 고속열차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국에 걸쳐 무려 37,900km나 뻗어 있죠. 다른 나라에 비해 시작은 늦었지만 기존 고속철도 기술을 갖고 있었던 프랑스, 독일, 일본, 한국을 제치고 중국의 고속철 사업은 눈부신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자국 기술력으로 육상 실크로드 일대일로 정책을 추진 중인 중국은 이미 인도네시아, 태국, 헝가리 등의 나라와 고속철 수출 계약을 맺었고 경쟁국 대비 저렴한 가격으로 세계 철도 차량 시장 점유율 30%를 돌파했습니다. 2008년 중국 내 첫 고속철 구간인 베이징, 텐진 구간 개통을 시작으로 2012년 세계 최장 고속철인 베이징, 광저우 노선까지 개통한 중국은 일본의 가와사키, 독일의 지멘스, 프랑스의 알스톰과 번갈아가며 합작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선진업체의 기술력을 그대로 흡수했다고 분석됩니다. 특히 중국의 지역 특성상 고산지대나 사막 등지에서 고속철을 건설하고 운영했던 중국 고속철 업체의 경험이 밑바탕이 돼 오지건설 분야에서는 세계 상위 기술력을 갖췄다는 평을 받고 있는데요. 그러나 고속철 철도의 레일에 문제가 생기면 상황은 뒤바뀌게 됩니다. 일례로 마모된 레일을 수리하는 데 필요한 프레이즈의 핵심 기술은 독일과 오스트리아 양국이 틀어쥐고 있는데요. 오스트리아 회사에서 생산하는 프레이즈는 철도 레일의 고질병을 단숨에 깎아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같은 영역 중국의 기술은 아직 배우는 단계로 핵심 기술을 확보하려면 아직 시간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상황이 이러하니 중국은 남들이 따라잡을 수 없는 첨단 기술에 집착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일례로 지난해 상하이 지하철 15호 개통 당시 중국의 관영 매체들은 최신식 무인 자율주행 지하철이라고 소개하며 대대적으로 홍보한 바 있는데요. 그러나 1년도 채 지나지 않아 자율주행 지하철 역사 스크린도어와 열차 사이에 여성 승객이 끼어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서 중국의 열차 시스템 안정성에 대한 의혹이 제기되는 등 문제가 확산되기도 했습니다. 이전에도 중국은 열차 사고를 은폐한 의혹이 있기 때문인데요. 2011년 중국 윈저우에서 발생한 고속철 사고는 선행열차가 번개에 맞으면서 시스템 정지로 선로에 멈춰서게 되는데 후속열차가 이를 감지하지 못하면서 정면으로 들이받는 충격적인 사고였습니다. 중국이란 나라가 워낙 정보가 통제되다 보니 정확한 원인에 대해 공식적인 논평이 없었다고 하는데 사망자 수조차 43명으로 발표되면서 사건의 축소 은폐 의혹이 일어난 것입니다. 두 편성의 고속열차가 추돌한 사고라서 추정 탑승 승객의 수, 추돌 속도를 봤을 때 최소 250명 안팎의 사망자가 발생할 수밖에 없었는데 중국 정부는 자연재해로 인해 발생한 사고였으며 서둘러 수습한다는 명목으로 사고 기관차를 사고 인근 구덩이에 파묻어버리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사고 직후 중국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고들이 잇따라 보도되기도 했는데요. 일본 언론은 중국의 고속열차 추락 참사가 안전소홀과 기술 부족 때문에 일어났으며 이로 인해 중국 정부는 큰 타격을 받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한편 한국 정부는 5조 원 규모의 터키 고속철도망 구축과 고속열차 구매 사업 수주를 위한 지원 사격에 나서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터키 교통인프라부와 화상회의를 통해 한국 기업의 터키 시장 고속차량 수출 및 고속철도 건설 사업 수주를 지원하고 철도협력 업무 협약 개정 등 양국 협력 기반 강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우리나라는 2004년 개통한 경부고속철도에 프랑스 테제베 차량을 투입해 세계에서 5번째 고속열차 운영국이 됐으며 2010년 국내 기술로 KTX 산천을 제작 투입하며 전세계 4번째 고속철도 기술 자립화 성공 국가가 됐습니다. 올해 초에는 국내에서 개발한 동력분산식 고속열차 KTX 이음이 영업운행을 시작했는데요. 최근 세계 고속열차 시장에서 동력분산식 열차의 비중이 75%를 차지하는 대세로 자리 잡은 만큼 우리도 이를 계기로 고속열차 수출에 한 발 다가서게 된 것입니다. 실제로 관련 수주도 해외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거 프랑스 알스톰에서 고속열차 기술을 어깨너머로 배웠던 한국이었지만 이제는 신흥 철도 강국으로 불리게 될 날이 조금씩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